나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안녕하세요, 누군가입니다. 오늘 퀴즈 한번 알려드리겠는데요. 이건 제가 마인크래프트 얼굴입니다.
퀴즈를 알려줘?
제가 정들어서 만든 거죠. 아주 쉽게.
정들여서 만든 거라고? 뭔 소리야?
아주 어렵게 어렵게 아주 쉽게 쉽게 만든 겁니다.
쉽게 쉽게 만든 거래.
어쨌든 퀴즈니까 퀴즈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만든 거예요. 기파랑 사십 레벨에 각성된 드래곤 갑옷을 입으면 체력은 얼마일까? 완전 어려운 문제입니다. 사기 문제, 사기 문제. 이 다음
근데 그걸 맞추면은 루비 몇 개 준다고?
루비? 음, 천 개. 십만 원, 십만 원치.
루비 천 개?
어, 천 개 아니면 백 개. 백 개 아니면 이백 개, 이백 개, 오만 원치.
미쳤다.
아니, 만 원치.
미쳤다, 진짜.
오십, 아니, 일, 한 개, 천 원치. 이거는 내가 맨 처음 올린 컴퓨터 게임은 맞춰보세요. 대규모 마을 시드번호 백 단위, 시드번호는 맞춰보세요. 대규모 마을 시드번호입니다. 백, 백 단위입니다. 백 단위. 그 다음 내 전공 게임 맞추시고요. 내 핸드폰 이름을 정확히 대십니다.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천십, 아, 이천십육 년 오월까지 영상을 마치신 다섯 분께, 다섯 분께, 어, 루비 천 개 드리겠습니다.
꺼지셈.
어쨌든 이름도 밝히셔야 됩니다. 그 세븐나이츠 이름이나 세븐나이츠 하신,
친추를, 해- 친추를 해야지 그걸 하지.
에, 어, 그렇네. 일단 친추 저한테 걸어주세요. 저 씨에이치오아이 공칠일구인데 이름 바꿀 겁니다. 누군가로. 어쨌든 이렇게 퀴즈 맞추시는 분께 다섯 분께 루비 천 개 드리겠습니다.